재밌는 거 해줘. 우당탕탕도 해줘. 까꿍도 해주고, 까꿍. 예쁘다도 해주고. 또 뭐 해줄까? 둥가, 저기 해줄까? 둥가둥가도 해줘. 구리구리도 해줘, 구리구리. 훌라훌라도 해주고. 훌라훌라 해줘, 훌라훌라. 어. 응, 응. 훌라훌라. 보여줘, 훌라훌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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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. 훌라훌라. 애기는 잘 몰라. 태준이 알려줘. 훌라훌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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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는 더 못해. 태준이가 더 잘해. 그 다음에 춤도 보여줘. 아쿠아쿠아. 애기는 못해. 아쿠 아쿠 아와디뚱디뚱. 즐거운 마이크로도 보여줘. 즐거운 마이크로. 다시 다시. 엄마는 못해. 다시 즐거운 마이크로. 애기 좀 알려줘. 예. 또 까꿍 해줘. 까꿍 해줘. 애기. 또 해줘.
아, 이뻐라.
까꿍 해줘, 태준아.
<laughs> 아, 이뻐라.
현준이 힘든가 보다 웃다가. 악수도 해주고? 사랑해도 해주고? <laughs>
그냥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
훌라훌라, 훌라.
와, 잘한다, 태준이.
잘한다.
어?
아빠는 더 못해.
아니야.
태준이 제일 잘해, 우리 집에서.
아, 현준이한테 보여줘.
태준아, 현준이한테 보여줘. 현준이 못해, 그거. 현준이 할 줄 몰라.
우와. <laughs> 이야, 멋있는데.
오, 조심.
조심해.
오! 잘 자라 해줘. 코 자라 해.
어.
자장자장 해줘야지.
<laughs>